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2024년 11월 17일이고요. 오늘 손자, 손녀 녀석이 <laughs> 손자들이 공원에서 뛰어놀다가 날씨가 좀 지금은 좀 풀린 것 같은데 상당히 추웠어요. 인천인데요. 그래서 운 좋게 조금 집에 빨리 들어오고 지금 3시 한 오후 3시 반 정도 됐고요. 이제 들어가 청소도 좀 해야 되는데. 예. 자, 그리고 제가 바보 아니니까 개인 신상 이런 거는 개인 정보 이런 거 절대 잘 생각하면서 말할 테니까 편안하게 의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제가 공개적으로 이렇게 의논하는 거는 다른 분들도 어느 정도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를 생각을 하고 그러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 이렇게 자극도 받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오늘은 주로 이제 그 사람이 또 어떤 고장수리라든가 기술을 배우다 보면은 아주 기초적인 부분을 정상적인 저처럼 뭐 이렇게 전자과 다니고 제대로 공부를 한 경우도 있지만 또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살다 보면은 전자가 아니고 비전공자라도 또 전자로 먹고 살아야 되는 일도 있고 다양한 경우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그 전라도 광주 사시는 그냥 고객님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나중에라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광주 사시는 만나 뵙지는 못하고 상당히 아주 좀 성격이 꼼꼼하시고 섬세하시고 이러신 것 같으세요. 또 이제 악기 관련 쪽에 지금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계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달 전에 합류를 하셔서 열공하시는 서울 고객님, 젊으신 분이고요.
제가 이제 참고로 그 58년 개띠고 하나밖에 없는 이제 애아들보다도 훨씬 더 젊으신 분이고 아주 성격도 좋으시고 그러신 분, 또 진공관 앰프, 뭐 이 트랜지스터 앰프 다양한 제품을 AS를 이제 담당하고 그러신 일산 서울 대표님들, 그 다음에 또 연세에 상관없이 나이에 상관없이 열심히 하시는 진공관 그 라디오 쪽으로 상당히 조예가 깊으시고 열공하시는 용인 고객님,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보이시는 건요, 제가 조금 이렇게 스마트폰 움직여 볼게요. 여기 0.22 마이크로페럿, 전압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0.47 마이크로페럿, 여기 2.2 마이크로페럿 앞에 뒤에 있고, 저 뒤에 10 마이크로페럿, 여기 47 마이크로페럿, 일부만 보여드린 거고요. 죽기 전에 이제 나눠 쓰려고 그러는 거고, 얼마든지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 이유가 있어서 보여드리니까 나중에 필요하신 말씀드리고, 제가 그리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부품통을 많이 준비하시지 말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4.7kg 저항하고 이 1N4148 스위칭 다이오드하고 같이 섞여 있잖아요. 여기 지금 바닥에도 혹시 시간이 더 되면 한번 영상 더 찍으려고 이 세라믹 콘덴서 많이 있거든요. 케이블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여기 이거는 핵심적으로 저항하고 스위칭 다이오드는 누가 봐도 구분되잖아요. 부품통 여러 개 준비해서 잘 쓰지도 않는 거 부품 한번 넣고 평생 돌아가시기 전까지 쓰지도 않는 거 놔두실 필요 없이 통을 절약하시라고 자주 쓰는 저항하고 스위칭 다이오드라든가 하고 섞어 놓으셔도 구분돼요. 통도 공간도 절약할 수 있을 뿐더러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말씀 드리고 있거든요. 옆에 보시면은 이게 330옴 또 혹은 470옴 저항을 암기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돼요. 그리고 100 마이크로페럿 자신 있으면 10가지씩 섞어 놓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섞어 놔서 이 콘덴서하고 저항하고 또 저항 330옴하고 470옴하고도 구분을 못하면서 무슨 전문가라고 또 엔지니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적지만 야무진 테스터, 지금 여기 이제 nano farad로 보였으니까 콘덴서, farad, microfarad, nanofarad, picofarad, 저항, 옴, 킬로옴, 메가옴, 주파수, 헬스, 킬로헬스, 메가헬스, 이런 거를 자꾸 제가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 기본만 익히시면 좋은데 1000옴, 1킬로옴, 뭐 메가옴, 1000g, 1kg, CGS MK 단위. 어떻게 보면은 잘난 척 한다고 그러는 면도 있겠지만 제가 성격이 소심해서 그런 말 듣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고, 또 학교에서 배운 대로 접근을 하면은 제가 다 알고 있거든요. 공부하기 싫어지세요. 그래서 웬만하면 편하게 말씀드리려는데 제가 이렇게 여쭤볼까요? 루트 2가 뭐예요? 그러면 황당할 거예요. 루트 3이 뭐예요? 황당하죠. 왜 갑자기 루트 2, 루트 3 물어봐? 그리고 연상기억법 제가 몇 번 영어 할 때도 얘기했는데 루트 2는 1.4142 여담삼아 얼싸얼싸 둘이서 좋구나. 응? 13살 때 중학교 들어가서 배운 거 지금 응? 60대 중반까지 기억하고 있고 연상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루트 3 1.7321. 그래서 루트 4 1.4 정도를 콘덴서 붙이기 전에 정류한 다음에 콘덴서 붙일 때 1.4 정도 곱하면은 충분히 실용적으로 가격이 그 콘덴서 정류한 전압 측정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할 수도 있어요. 학교처럼. 그러면 저한테 3년씩 배우시겠어요? 아니잖아요. 바로 3개월 정도의 기본적인 소양을 기르신 다음에, 그리고 3개월 정도 진공관 앰프 같은 경우 조금 더 6개월 정도를 어느 정도 빠른 속도로 평생 활용할 수 있도록 좀 기본을 단단히 익히신 후에 같이 제가 고장수리를 해드린다든가, 또 아니면은 본인이 상당히 많이 정리를 하고 고장수리를 10단계로 봤을 때 2단계, 3단계까지는 본인이 해놓고 나머지 5단계부터 10단계라든가 더 잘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8단계까지 해 놓으시고 나머지 2단계만 최이사가 해결해 드리면 되잖아요. 그게 서로 협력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기술적으로 가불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영어를 완벽하게 박사가 된 다음에 누구를 지도합니까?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다 마찬가지잖아요. 변호사, 검사, 뭐가 됐든지 실무에서 일도 하고 돈도 벌고 배우면서 익히는 부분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가 물어보세요. 다 거짓말이세요. 회사 다니면서 조직이 잘 된 대기업 다니면서 오히려 여러 가지 배울 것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더 기술을 익히고 그럴 때는 중소기업, 문제가 많은 회사에서 부딪히고 해서 배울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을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항하고 다 보여드렸으니까 콘덴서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차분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보세요. 저항하기랑 한 가지만 기억하셔도 돼요. 콘덴서하고 반대라는 거. 자, 이게 보시면은 100 마이크로페럿 16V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초점이 안 맞는데 해더라도 저를 좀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한 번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100 마이크로 16V죠. 자, 그래서 이 콘덴서 측정하는 거 놓고 nano farad인데, 그리고 이 리드를 제가 이렇게 잘 접촉이 나쁘지 않게 하라는 이유 잘 아실 거예요. 자꾸 얘기하면 잔소리 되니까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이렇게 콘덴서를 측정했고, 자, 여기 보세요. 107.6 마이크로페럿, 뒤에 숫자가 움직인다거나 이거는 나중에 좀 생각을 하세요. 자, 이거를 제가 직렬로 연결해 봐 드릴게요. 여기도 초점 맞춰 드릴게요. 100 마이크로 16V 두 개를 건전지처럼 생각하셔도 됩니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건전지 1.5V를 두 개 연결하면은 3V 되듯이, 콘덴서 리드가 새 거일 때는 길은 게 플러스, 짧은 게 마이너스. 여기 또 표시도 돼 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를 접촉 저항 생길까봐 breadboard는 제가 선호 안 한다고 그랬어요. 디지털 할 때 이렇게 꼬았어요. 그래서 100 마이크로 farad를 두 개를 꼬았기 때문에 증명을 또 좀 이따 해드릴게요. 약 50 마이크로 farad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저항하고는 반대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고요. 53.5 마이크로패럿 이렇게, 그죠? 직렬. 지금부터는 저항을 재드릴게요. 자, 이게 왼쪽부터 색깔을 보시면은 등색, 등색, 갈색이거든요. 초점이 저를 믿으시면 좋은데, 예. 아예 지금 안 움직이게 해드려 볼게요. 오렌지, 오렌지, 갈색. 그래서 335메요. 두 개 보여드릴게요. 처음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네요. 그죠? 오렌지, 오렌지, 갈색. 자, 이래서 이거를 저항은 극성이 상관없으니까 어느 쪽에 물리셔도 되거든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329.6옴. 뒤에 숫자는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그러셨고 335옴이에요. 이거를 제가 두 개를 저거는 컨덴서를 직렬로 연결하니까 용량이 줄어들었는데 이거는 반대로 될 거예요. 더 커질 거거든요. 그래서 저항이랑 컨덴서랑 반대로 얘기를 했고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2부에서. 자, 기름은 또 힘드셔서 못 보십니다. 자, 이렇게 했고 이 자동으로 되니까 킬로옴에 놨거든요. 어떠세요? 직렬로 되니까 663, 0.66kg. 그죠? 반대잖아요. 그죠? 저항은 직렬로 연결하게 되면은 용량이 커지고요. 그래서 병렬 쪽으로 많이 신경을 썼고, 여기 이제 컨덴서는 반대로 된다고 그랬고요. 컨덴서 직렬로 연결했을 때 여기 이제 selector를 누르셔서 컨덴서로 microfarad로 넣고 사용법은 나중에 하더라도요. 직렬 연결이니까 용량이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52.8, 53 microfarad, 100 microfarad 절반이 줄어들었고, 그 대신 이게 내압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500V 콘덴서 내압이 없으면 진공관 앰프에서 300V, 300V 직렬로 연결한다고 펜더 마샬 앰프에서 수천만 번 알려드렸고요. 자, 2부 기대하셔도 좋으니까 2부 공개적으로 했으니까 2부에서 뵙겠습니다.